하면서 좀 예기치 못한 일이 좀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네. 아, 늘 생겨.
그러겠지.
어, 너무 재밌겠다.
네. 볼게요, 볼게요, 볼게요.
이 집 시트, 시트콤 집안.
영화관, 영화관.
와, 대박이다.
결혼하기 전에 참 많은 일들이 생겨.
<laughs>
음.
아빠가 중대 발표.
중대 발표?
그 이제 결혼하면 같이 살았으면 그걸 합가라고 그러더라. 합가라고 그러더라.
침 넘기는 거 봐. 침 넘기 스물세 번 연속 넘겼어.
어, 세상에. 어, 내가 다 합, 합가 얘기하면서 갑갑해지네.
이거 어려워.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고 사는 건
음.
저희에게는 감사한 일이다.
어머, 저렇게 얘기한 거야?
음.
합가를 하기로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하신다.
결정했습니다.
진짜 다시 보니까.
한 집에 방만 다르게 사는 게 이게 불편한데.
근데 사실 화면에서 수민 씨 방이 나온 적이 없잖아요.
없어.
음, 음, 맞아.
아니 일, 우선 일로 와봐.
네네.
엄마 나도 한 번만.
그, 그 사람들 좋은 사람들이야?
음.
음.
신혼방.
가장 예 저희가 사실은 예 저희 방을 예,
방을
방을.
인테리어를 해야지.
신혼방 이쁘게 한대.
신혼방이래. 오, 크다.
꽤 크다.
오, 크네.
다, 어, 괜찮다.
신혼방은 어떻게 인테리어 할지 안 궁금해?
어떻게 할 건데?
근데 우리는 딱 보기에 뭐 이쁜 거, 멋있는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 프라이버시.
음.
프라이버시.
프라이버시.
내가 아는 노래방 부스 잘하는 데 있는데.
저, 저 상황에서 방음벽 좀 해달라고.
그러니까 이런 뜻 아니야, 프라이버시가.
아니, 그러니까 약간 뭐, 뭐 좀 치고 이런 거지.
뭘,
중문, 중문 같은 거.
어, 아, 이중문.
그 프라이버시를
음.
어떻게 어, 옹벽.
옹벽을 치느냐 마느냐. 가벽을 치느냐.
어떻게 하면 이렇게 최대한 어머님 아버님이 불편하지 않으시면서 또 가족으로서 이렇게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음. 어, 통일감.
그게 힘들다.
야, 힘들다.
말은 쉬운데 말은 쉬운데 그게 참.
네.
이 가벽도 우리가 한번 얘기했었잖아. 근데 너무 좋을 것 같다고 그러시더라고.
음. 가벽을 치면서 이렇게
가벽이 여기 요렇게 한 요 정도까지?
음.
요 정도까지.
어, 좋아. 너무 좋아.
근데 가벽 가벽까지는 좀 그렇지
가벽까지 좀 오버.
아니 가벽이 있어야지 될 것 같은데.
않아?
근데 이게 내가 보기에는 저 수민방 앞에 화장실이 있을 거예요.
저기 화장실이에요.
이제 씻으러 갈 때 홀딱 벗고 화장실로 바로 가야 되는데.
네. 음. 그러니까.
홀딱 벗고 홀딱 벗고. 아니 화장실 가려고 또 옷을 주섬주섬 입고 화장실 또 벗고 이게 일인 거 이런 게 일인 거예요.
어.
합가를.
사위 입장에선 장모님이 또 계시니까 불편하고 그런 거지.
아. 그럼 그럼 이거 있지. 저거를 가벽을 그냥 딱 고정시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쫙
파티션?
열었다 닫았다?
어, 열었다.
그러니까 파, 파티션 개념으로 이렇게.
무슨 식당이에요.
그러면 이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왜 닫았을까 오늘은? 오늘은 무슨 일 있나? 오늘은 둘이 있고 싶은가?
미치겠다.
아, 일리, 일리 있으시다.
어머 같이 놀자는 얘긴가? 우리 둘이 놀고 싶은데? 막 이렇게 되는 거야.
가벽을 떠나서 내가 이 점점 이랑이를 알게 된다.
홀딱 벗고.
몰라, 몰라, 몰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서 아 이랑이가 어떤 사람이구나.
어.
가벽도 중요한데.
금술이 왜 좋겠어요?
어 그러니까.
금술이 왜 좋겠어요?
왜 그런지 나 모든 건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이유가 있지.
요 정도까지.
어 좋아. 너무 좋아.
그럼 이제 부모님들께서 여기서 생활을 하실 때 저희가 왔다 갔다 하는 수, 할 수도 있으니까 서로 간에 그런 불편함이 없도록 요 정도만
어. 서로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면서.
음.
예. 네.
아 근데 답답할 것 같아. 나 거실이 넓어 보여 좋은데.
그리고 이제 제가 아버님하고 수민이하고 이렇게 같이 행사 다니고서 다니면서 이제 일정이 끝나면은 이제 집에 모셔다 드리고 잠깐 우리끼리 이렇게 저 식탁에 앉아서 항상
커피타임. 어, 커피타임, 티타임을 많이 하잖아.
티타임을 많이 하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저 장소가 저 공간이 좀 더 어, 뭔가 멋있어지면 어떨까. 이렇게 넓어지고
어.
아, 저기서 원혁이가 약간 주도권을 가지고 얘기하지 않아?
넓어지면서 더 대화하고
이제 자기가 살아야 되니까요.
저 자리에 앉으면은 일어나고 싶지 않게끔 이렇게 좀
음. 음. 자기 수다 타임 너 길어진댄다.
우리 기간이 지금 이 주 걸리잖아.
어.
그러니까 이 주만
어.
그 오빠가 지내고 있는 오피스텔에 가 있는.
그렇죠. 이거죠.
어...
<laughs> 이,
이 주. 저번에 일 박 이 일 겨우 허락해줬는데.
아 맞아. 아직 결혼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잠만.
잠만.
그러니까 딱 잠만 거기서 네. 자고.
잠만 잘 거야. 아유, 여보세요.
잠만.
여보세요. 아유.
잠만 안 잔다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laughs> 잠만 안 잘게.
야.
그러니까 잠만.
잠만.
그러니까 딱 잠만 거기서 네. 자고.
야, 애매하네 그거. 그지? 애매하지.
뭐가 애매해. 결혼할 건데 사월달에.
괜찮지?
응.
오.
공사하는 기간 동안 예, 오피스텔에서 제가 수민이 잘 이렇게
응. 그래. 어, 보관하고 있어.
하여튼 아침에 꼭 와야 돼. 응? 음. 아침에 엄마 그 와야 되고.
신혼생활을 이제 예행 연습해보는 거지. 싸우지 말고 잘 지내자.
그치, 그 이 주가 진짜 신혼이겠다.
맞아.
어, 그 이 주가.
며, 며칠 전에 노래
왔나 보다.
왔어.
왔어. 나 가는 거야 이제.
그게.
나 가는 거야 이제.
웃기고 앉았네. 나 가는 거야 이제. 가는 건 가는 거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았습니다.
원혁은 지금 얼굴이 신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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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남.
어, 어서 와라. 응.
네.
어머, 모습이 또 저렇게 어두워지셨네.
나 짐 싸놨어.
아, 짐 싸놨어?
응.
가.
빨리 수민이 데리고 가. 이제 우리도 공사 준비할 거니까.
바로 가?
응.
자, 바로 가?
어.
수민 엄마.
잘 가.
아빠는
아니 그래도 이,
음.
근데 합가가 아니라면 이제 이렇게 결혼하고 나가는 거지. 그런 느낌이 잠깐 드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니 뭘 바로 그, 그, 좀 앉아 있다 가. 뭘 니네 오늘 급해?
잘 가.
급해, 급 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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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그러면 이제 인테리어는 언제부터라고?
내일.
내일이면 내일 가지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야.
아, 그냥 계속, 계속 아쉬운 거야.
응.
오 분이라도 더 같이 있고 싶으신 것 같아.
저녁 여섯 시면 우리 아저씨들도 다 퇴근할 거 아니야?
응. 퇴근해도 바닥은 다 뜯어 제껴놔서 앉아있을 데가 없어.
돗자리 하나 깔고 그냥 이, 이거 텐트 하나 이렇게 던지면 펴지는 텐트 있어.
원터치 텐트.
어.
아, 먼지 나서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 거기 그 뭔 얘기야 내가 지금.
뭔 얘기야. 빨리 빨리 가. 수민아.
그렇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너무 이제 이렇게
멘붕 오셨어.
그냥 뭔가가 붙잡고 싶은 마음이야.
둘이 있으면서 싸우지 말고.
네. 네.
거기 내가 밤에 갈지도 모르니까.
아, 예.
치킨 사가지고.
놀러 와. 치킨 사서 와.
어.
언제든 예, 환영입니다.
치킨 사가지고 뚝뚝.
자, 빨리 이렇게 뭐 들고 갈 거 없지 이제.
어.
네.
응.
응. 시원하다.
거짓말. <laughs> 거짓말.
뭐야, 가, 이거 가방은 뭐야?
짐이요, 수민이 짐.
가.
어.
네.
조심해서 가.
네, 주무세요.
어.
네.
나 지금 홀가분하다.
<laughs> 왜?
운동하자고 안 그러니까. 아유, 이제 운동 좀 한 이, 몇, 어, 며칠 간다고?
이 주.
이 주.
이 주 십사 일 길다. 이 주 길다.
근데 저렇게 둘이서 있다가 말다툼하고 그러면 중간에 오고 그러지 않을까?
네.
이게 신혼여행, 신혼 때 트러블이 생기거든.
근데 아직은 뭐, 아직은.
혁이가 잘 컨트롤 하겠지 뭐.
응. 왜 한숨 쉬어?
하, 이거 좀 덜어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응.
이제 정말 결혼하는구나 이런 느낌도 들고.
답답해. 음, 맞아요.
그리고 약간 우리 우리 형제들도 미국에서 이렇게 왔다가 한 달씩 있다 가거든요.
네.
조카들이랑. 그러면 복작복작해서 너무 좋은데 걔네가 가잖아. 그럼 나 울어, 걔네 방 가서.
<gasps>
어머.
눈물이 펑펑 나는 거야.
적적해서 막 생각나고.
아니 너무 보고 싶고 막 한 달 동안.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여기는 그렇게 오랫동안.
조카들인데요?
조카, 조카하고 남동생.
어.
왔다 가면
아.
가족들.
가면 이제 그 방에 가서 이제 혼자 막 울고 그러고 비비 하나가 왔다가 여름에 갔다 가면
어. 어.
음.
그 방에 들어가서 이제 또 어.
음.
그러니까 남는 사람이 어쨌든 제일 슬픈 것 같아.
어, 되게 되게 뭐 대박이다.
아, 그래? 아, 그래?
이런 안 안아줄 수가 있나?
벌써 안아줬어야지.
야.
벌써 안아줬어야지.
아, 내가?
뭐야 이게?
안아줬어야지.
아니 아내가 지금 문시온이 막 돌봐주는데.
아니 여기만 뒤집지 말고.
<laughs> 내가
아, 형님 잘못했네요.
맞아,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지금? 어, 맞아.